안녕하세요. 베트남 아는 형님 조수철입니다. 음, 오늘은 또 앞으로는 베트남의 전반적인 경제, 문화에 대해서 아, 그 중에 이제 베트남에 진출하시는 부분들, 그 다음에 베트남과 수출입하시는 부분들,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가장 진솔하고 사실적인 방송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우선은 오늘 처음으로 어, 베트남의 음, 개요, 그러니까 베트남이 어떤 나라인지 간략하게 이제 네이버에 보시면 다 설명이 나와 있긴 하는데, 그래도 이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린다면, 베트남은 동남아시아 인도차이나 반도 동부에 있는 나라이고요. 어, 수도는, 행정 수도는 하노이입니다. 아, 그리고 또 이제 경제적인 수도라고 얘기할 수 있는 호치민이 있고요. 그 다음에 다섯 개 직할시가 있습니다. 어, 하노이, 그 다음에 호치민, 그리고 후에성이 있는데, 후에성은 어, 다낭이 바로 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행정 직할시는 다낭인데, 어, 거기서 이제 어, 덧붙여서 말씀을 드리자면, 후에 같은 경우는 어, 마지막 어, 베트남의 응옌왕조가 있었던 곳이고, 저희 나라로 따진다면 경주 같은 곳입니다. 그래서 꼭 다낭 여행을 하시면 후에성도 꼭 이렇게 어, 다녀오시는 그런 관광 코스이기도 합니다. 네. 그리고 어, 호치민 밑으로 내려가시면 껀터성이 있습니다. 껀터성은 어, 저희 나라로 따지면 전라북도 김제, 호남평야 같은 어, 그런 논농사를 많이 짓는 곳이기도 하고요. 어, 일 년에 삼모작을 합니다. 그리고 어, 저희 나라에 시집을 오신 어, 이주 여성들이 또 가장 많이 어, 시집을 오신 지역이 또 이 껀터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직할시 다섯 번째 중에 어, 하이퐁, 어, 하이퐁이 있습니다. 하이퐁은 이제 그 바로 밑에 박닌성이 이제 저희 나라 삼성전자나 엘지전자가 들어와 있고요. 하이퐁에는 지금 어, 베트남의 삼성이라고 하는 빈그룹이 어, 리조트나 뭐 아파트, 뭐 한국인 조성거리 해서 굉장히 어, 크게 지금 사업들을 많이 좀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다섯 개의 직할시가 있고요. 또 저희 나라로 따지면 이제 뭐 충청남도, 전라남도 이런 식으로 하듯이 아, 도를 베트남에서는 성이라고 하는데 오십팔 개, 오십팔 개의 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총 육십삼 개 행정구역으로 나눠져, 지자체가 나눠져 있고요. 어, 저희랑은, 저희 한국과는 어, 두 시간의 시간차가 납니다. 그리고 어, 킨족, 킨족이 팔십오 점 칠 퍼센트, 그 다음에 기타 민족이 십사 점 삼 퍼센트를 어, 이루고 구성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불교는 십이 퍼센트, 카톨릭은 칠 퍼센트 정도. 그 다음에 현재 인구는, 어, 매일, 어, 태어나고 또 죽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정확한 인구를 파악할 수는 없겠지만, 어, 일억 정도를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정식 명칭은 베트남 사회주의, 어, 사회주의 공화국입니다. 어, 베트남의 북쪽으로는 중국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서쪽으로는, 어, 라오스, 그 다음에 그 위쪽으로 미얀마, 또 그 밑으로 태국, 캄보디아, 이렇게 이제 인접구역, 어, 국가들이 지금 다섯 군데 정도가 이렇게 같이 어우러져 있고요. 형성이 돼 있고, 그 다음에 베트남 동쪽으로는 다 해안도로입니다. 그래서 이 해안도로의 길이가 삼천사백사십사 킬로미터입니다. 그러니까, 어, 엄청난 거리죠. 어, 사실상 엄청난 거리고, 저희 한국과는, 어, 천구백구십이 년에, 어, 국교 정상이 돼서, 그래서, 어, 외교적으로, 어, 저희 나라와 이제 수교가 됐고요. 그리고, 어, 저희 한국에는 이 점 오 배, 그 다음에, 어, 한국과 북한을 합친 한반도에는 일 점 오 배의 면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베트남의 빌딩들, 빌딩들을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호치민의, 어, 사십구 층짜리, 정확한 명칭은, 어, 비테스코 파이낸셜 빌딩입니다. 어, 이 빌딩은, 어, 일명 또 어벤져스 빌딩이라고도 합니다. 어, 그러니까 어벤져스 빌, 어벤져스 영화의 그 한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 건물이 길게 있는데 거기에 이제 쟁반같이 앞에가 이렇게 좀 튀어나와 있는데, 어, 어벤져스 영화 장면 중에 한 장면에 이 빌딩이 나옵니다. 그래서 사십구 층이고요. 전망대는, 어, 삼백육십 도 회전을 합니다. 그래서 호치민의 저녁에 이 풍경을 보시면 굉장히 좀 석양도 질 때 보시면 굉장히 아름답고, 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이제 하노이의 칠십이 층, 어, 랜드마크, 어, 칠십이 층 저희 한국 분이 이제 지셨죠. 그래서, 어, 그 빌딩이 있었는데 지금 이제 또 팔십일 층 호치민의, 어, 랜드마크 팔십일이, 어, 총 사백십육 미터의 높이를 두고, 어, 랜드마크 팔십일이 지어졌습니다.
어, 가서 보시면, 어, 일 층에는 이제 수입차 전시장이 있고요. 또 반지하에, 어, 아이스 링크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호치민에 이제 베트남에 처음 오시는 분들이, 어, 좀 깜짝 놀라기도 합니다. 사실은 왜냐면 이제, 어, 베트남에 대한 인식들이 조금 그, 어, 늦은 어떤 경제적인, 어, 늦은 국가로 보다가 그런 빌딩들을 보시면 또 깜짝 놀라십니다. 근데, 어, 그랬다가, 어, 또 더 깜짝 놀라는 건, 음, 그 빌딩 옆에, 어, 천구백팔십 년대나 구십 년대를 연상하는 그런 가옥들이 또 같이 공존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 베트남에 진출을 하시는 분들은, 어, 한 단면만 보시고, 어, 팔십일 층이나 뭐 사십구 층, 칠십이 층짜리 빌딩을 보고, 야, 베트남에 와서 내가, 어, 우리 거 화장품이 고가인데 이거 팔 수 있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 반면에, 어, 빈부의 격차를 본다면 또 그런 수상 가옥이나 이렇게 이제 어렵게 살고 있는, 어, 국민들이 또 많이 있기 때문에, 어, 충분한 시장 조사를 하시고, 그러고 충분히 또 하셨다고 생각하셔도 또 한 번 더 재고를 하셔서 충분한 시장 조사를 하시고 나서, 어, 진출을 하셔도 늦지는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육백십삼 미터에 이르는 도미노 하롱베이 타워를 지금 또 짓고 있습니다. 하롱베이에 구십구 층짜리 또 빌딩을 아, 짓고 있습니다. 그래서 베트남이 이제 많은 세계적인 국가들이 투자를 하는 국가이기도 합니다. 또 그 반면에 지금, 어, 천구백이십 년과 천구백팔십 년, 구십 년대가 같이 공존하고 있는, 어, 현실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우리 한국에서 진출하시는 대표님들께서는 시장 조사를 충분히 하시고 그러고 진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